탕탕! 여러분들께 굉장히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는 십이월 이일 저녁 여덟 시 퍼프픽에서 건담 특집 퀴즈쇼 퍼프픽 덕림픽 건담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날은 특별히 열 문제 모두 시청자 퀴즈로 출제된다고 합니다. 이거 완전 우리 덕력을 뿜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지금 바로 퍼프 앱으로 출동! 건담에 관한 일반 상식부터 덕후들만이 알 수 있는 어려운 문제까지 건담에 관한 다양한 퀴즈를 출제해주세요. 추첨을 통해 건담 퀴즈 참여자 한 분께 건담 프라모델도 증정한다고 합니다. 탐난다, 와! 욕심나! <laughs> 그럼 전국에, 아니 전 세계 건담 덕후 여러분들 십이월 이일 저녁 여덟 시 모두 퍼프픽에서 만나요. 덕력 뿜뿜 우승까지 가자!
진동 클렌저 해본 영상은 없을 거예요.
십구만 원? 십구만 원.
누가 내 얼굴 이렇게 지운다면 진짜 때리고 싶어.
셋 다 매우 빠른 것 같기는 한데 잘 지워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써본 결과는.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박사 이박사입니다. 탕탕! 여러분들께 굉장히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는 십이월 이일 저녁 여덟 시 퍼프픽에서 건담 특집 퀴즈쇼 퍼프픽 덕림픽 건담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날은 특별히 열 문제 모두 시청자 퀴즈로 출제된다고 합니다. 이거 완전 우리 덕력을 뿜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지금 바로 퍼프 앱으로 출동! 건담에 관한 일반 상식부터 덕후들만이 알 수 있는 어려운 문제까지 건담에 관한 다양한 퀴즈를 출제해주세요. 추첨을 통해 건담 퀴즈 참여자 한 분께 건담 프라모델도 증정한다고 합니다. 탐난다, 와! 욕심나! <laughs> 그럼 전국에, 아니 전 세계 건담 덕후 여러분들 십이월 이일 저녁 여덟 시 모두 퍼프픽에서 만나요. 덕력 뿜뿜 우승까지 가자! 누구나 최후의 일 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 픽! 아, 안녕하세요. 퍼프픽의 스페셜 엠씨 건프라 연구소의 이박사입니다. 빰빰! 오늘은 특별히 퍼프픽, 덕림픽, 건담편을 맞아 건담 박사인 제가 퍼프픽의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우, 너무 떨려. 너무 떨려. 헉헉 떨려. 억 떨려. <laughs> 네, 그래도 꼭 한번 서보고 싶었던 자리인 만큼 야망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따란! <laughs> 여러분을 위해 건담 프라모델도 준비한 센스! 퀴즈가 모두 끝난 후에 문제 출제자 열 분 중 한 분을 선정해서 이 건담 프라모델을 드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제 한정판! 욕심나! <laughs> 욕심나! 아, 네, 반갑습니다, 다들. 아, 하트 모으기 힘들죠? 아, 볼텍스님. 아, 여기서도 뵙는군요. 반갑습니다. 범피군이님, 반갑습니다. 예, 출제자 열 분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저 건프라 드립니다. 완전 확 드려버려요, 저는 진짜. 자, <laughs> 그럼 본격적인 퀴즈를 시작하기 전에 오잼이 걸린 잼 지급 이벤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는 성대모사를 보고 누구의 성대모사인가 가장 먼저 맞히신 분께 오잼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건담 덕후분이라면 뭐 누구나 누구나 맞추실 수 있는 그런 쉬운 성대모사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아. 皆さんこんにちは。いきます. 똑같다. 아, 똑같아. 너무 똑같아. 너무 똑같아. 아, 똑같아. 너무 똑같아, 진짜. 완벽했어요. 아, 너무 똑같아. 예, 이거 이건 퀴즈인데. 아, 네. 바로 정답은 네, 아무로 레이였습니다. 아무로 레이. 기동전사의 건담에 나오는 아무로 레이님이었고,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히신 분은 바로 원픽 훈이님입니다. 원픽 훈이님께는 퀴즈쇼가 끝나고 오잼이 지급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도 이런 날이 왔네요. 운명의 시간이 왔어요. 상금을 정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 이거 좀 덕후 퀴즈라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반 분들도 푸실 수 있는 문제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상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드시겠어요. <laughs> 아, 네, 여기 지금 뭐 육십만 원, 구십만 원, 백만 원, 막 백오십만 원 이렇게 상금이 있는데 이 룰렛에 돌려서 상금이 정해집니다. 룰렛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만 원! 오늘의 상금 보여주세요. 아, 오늘의 상금은 바로 백만 원이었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뭐 괜찮아요. 잘한 것 같아요. 칭찬 많이 해주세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퀴즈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건담 퀴즈는 총 열 문제 모두 시청자 퀴즈로 출제됩니다. 제가 한번 확인해봤는데 진짜 일반 분들도 푸실 수 있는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보기 잘 보고 맞춰주시면은 정답이 숨어 있어요. 자, 준비되셨으면 덕림픽 건담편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제 출제자 보여주세요. 네, 첫 번째 문제 출제자분 바로 아리까리님이십니다. 아리까리님. 자, 문제 보여주세요. 다음 중 연예계 대표 건담 덕후는 과연 어떤 분일까요? 어떤 분일까요? 이 세 분 중에 상당히 건담 덕후분이 있고 오늘 힌트로 나갔던 문제 같아요. 음. 자, 먼저 먼저 의식의 흐름대로 탁탁 찍어주시면 돼요. 이분이 굉장히 덕후로 유명해요. 건프라 덕후입니다. 건프라 덕후.
과연 어떤 분이실런지. 자, 정답 발표해주세요. 네, 정답은 박해진 씨입니다. 아, 배우 박해진 씨는 연예인 소문난 건담 덕후인데요. 준비된 사진 있죠? 뿅! 네, 이 사진이 박해진 씨가 수집한 프라모델 중에 일부라고 해요. 일부. 이게 다 몇 개야 진짜. 아, 사진 속의 건프라 욕심나. 오, 욕심나. 네, 다음 문제는 바로 그림 퀴즈입니다. 이미지 보여주세요. 아, 여기 우리 많이 본 건담이에요. 근데 프라 스틱이 아닌 것 같아. 나 아이디 외, 건담 외길님이 보내주신 이미지인데 과연 문제는 어떤 것일지 문제 보여주세요. 사진 속 건담 로봇은 무엇으로 만든 걸까? 과연 저 건담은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 이거 유명하죠? 많이 짤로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조금, 어, 조금 큰 것 같아. 어, 약간 의식의 그림 그거요. 네, 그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 바로 그겁니다. 그거. <laughs> 그겁니다. 바로 찍으면 돼요. 자, 정답 보여주시죠. 아, 정답은 대게 껍데기였습니다. 최근 홍콩 일간지에 대게를 쪄먹고 남은 껍데기로 건담 로봇을 만든 한 남성분이 계셔갖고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손재주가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것 같아요. 하지만 예상하신 대로, 모든 분들이 예상하신 대로 안타깝게 비린내가 너무 많이 나갖고 <laughs> 지금은 사진만 남아있다고 하네요. 안타까워요. 자, 다음 출제자분 보여주세요. 네, 다음 출제자분은 피디 수행님입니다. 피디 수행님의 문제는 과연 어떤 문제일지 문제 보여주세요. 일본에는 높이 십팔 미터에 걸어다니는 건담이 있다. O냐? X냐? 걸어다니는 건담이 있다. 걸어다니는 건담. 수행님이 내신 상당히 쉬운 문제예요. 제 생각에는. 음, 걸어다니는 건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없다. 걸을까, 건담이? 네, 정답 보여주세요. 아, 정답은 X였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오다이바의 실물 크기 유니콘 건담이 있어서 조금 혼동하실 수 있는데 유니콘 건담은 이십 미터 정도고 걸어다니지는 않습니다. 높이 십팔 미터에 걸어다니는 퍼스트 건담은 지금은 없지만 이천이십 년 일본 요코하마시에 설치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저는 꼭 가서 볼 겁니다. 네, 많은 분들이 맞추셨나 모르겠네요. 자, 다음 출제자분 보여주세요. 네, 레오 학생님이 출제해주신 문제입니다. 자, 레오 학생님은 과연 어떤 문제를 내셨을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일본의 로봇 애니메이션 기동전사 건담이 방영된 첫 연도는, 첫 방영된 연도는 몇 년일까요? 어, 약간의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태어난 해입니다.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laughs> 제가 태어난 해에 건담이 시작했어요. 이것은 약간 운명의 데스티니지 진짜. 네, 레오님 여기도 들어와 계신 것 같은데 레오 학생님이 내신 문제가 출제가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정답 발표해 주시죠. 정답은 바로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네, 기동전사 건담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첫 방영된 이후로 일본 최고의 애니메이션으로 손꼽히면서 막 시리즈도 많이 나오고 외전도 계속 나오고 thing of thing작이에요 진짜. 아직 건담 시리즈를 못 본 분이 계시다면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도 그림 퀴즈예요. 이미지 보여주세요. 네, 출제자 만다라, 만다라케님이 보내주신 이미지인데 건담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문제가 뭘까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문제가, 아, 힌트, 이것 좀 힌트 필요할 수도 있어. 잘 세보세요. 건담을 빨리 세보세요. 자, 넘어갑니다. 삼, 이, 일, 문제 주세요. 네, 사진 속 건담의 수는 몇 개일까요? 사진 속 건담의 수. 제가 최선을 다해서 네, 영혼을 바닥에서 끌어올려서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어요. 사진 속 건담의 수는 몇 개일까요? 모르시면은 찍으세요. 어쩔 수 없지. 저도 안 되면은 뭐 찍도 찍어요. <laughs> 자, 과연 몇 개일까요? 많을 것 같아요. 그죠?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자, 정답 공개해주세요. 정답은 바로 열여섯 개였습니다. 정답 사진 한번 다시 보죠. 아, 이렇게 보니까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죠? 다만 그 중간에 데빌 건담이 머리에 몸통이 달린 그 한 개의 건담이라서 약간 헷갈릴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약간 분위기 보니까 살짝 방심하신 분들이 조금 있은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진출하셨네요. 아, 훌륭합니다. 자, 그럼 다음 출제자분 보여주세요. 몽키 이 박사님이 출제해 주셨네요. 저 아닙니다. 저 아니에요. 몽키 이 박사님이 출제해 주신 문제는 바로 어떤 것일지 문제 보여주세요. 실물 크기의 유니콘 건담을 볼 수 있는 일본의 관광지는 어디일까요? 네, 실물 크기의 건담이 아까 잠깐 언급됐어요. 해설에서도. 과연 어느 도시에 걔가 서 있을까요? 네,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느 도시일까요? 그니까 이렇게 잘 맞추시네, 잘 맞추시네 오늘 진짜. 네, 정답 발표해 주시죠. 네, 정답은 바로 도쿄였습니다. 네, 유니콘 건담은 삼 번 문제에서도 잠깐 언급이 된, 언급이 됐었는데 사진 한번 보시죠.
네, 바로 요 건담이 세워진 데가 도쿄의 오다이바의 다이버시티 앞이에요. 거기 실물 크기의 건담이 딱 전시되어 있는데 진짜 멋있어요. 저는 완공되는 날 가봤거든요. 진짜 판타스틱합니다. 막 밤에 쇼도 하니까 한번 꼭 가보시는 게 좋겠네요. 자, 어우, 많이 진출하셨어. 다음 출제자 보여주세요. 네, 다음 출제자분은 바로 경원사랑님입니다. 경원사랑님은 과연 어떤 문제를 내셨을지 문제 보시죠. 건담 프라모델의 등급이 아닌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이 문제는 쉽다. 네, 우리, 우리가 일반 분들은 흔히 보던 이름이 있으면 그게 아닐 것 같아요. 네, 그거예요, 바로. 바로 그거 눌러주시면 돼요. 과연 어떤 게 건프라의 등급이 아닐까요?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돼요. 아닌 거. 아닌 거. 그치. 정답 확인해 보시죠. 네, 정답은 바로 엘지였습니다. 건담 프라모델은 크기별로 뭐 master grade, 엠지, real grade, 알지, high grade, 에이치지, perfect grade, 피지 등등등등 있어요. 엘지는 우리가 모두 아는 사랑하는 그 브랜드죠. 제 생각에는 경원사랑님이 건담을 모르시는 분들도 풀 수 있게 이런 문제를 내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거 아닐까요? 보이면 보, 보고 계시나? 답 좀 해주세요. 없네. <laughs> 자, 그럼 다음 문제, 팔 번 문제 출제자 보여주세요. 보라보라 햅님이 출제해주신, 아, 이름 어렵다. 보라보라 햅님이 출제해주신 문제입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건담 방영 초기 이름은 건보이였다. 오, 엑스. 방영할 때 이름이 건보이였을까요? 초기에? 오냐, X냐? 네, 그렇게 빨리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이에요. 보라보라 햅님의 문제. 과연 O일까요? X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아, 네, 정답은 X였습니다. 기동전사 건담의 초기 원안에서는 사실 건보이로 방영될 예정이었었는데 제작사 측에서 이것 좀 너무 임팩트가 없지 않나? 해갖고 듬직하고 묵직한 느낌의 건담으로 이름을 바뀌게 됐답니다. 참 잘 바꿨어요. 참, 기동전사 건보이 조금 안 오네. 진짜 잘 바꾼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출제자분 보여주세요. 네, 루빠기님이 출제해주신 문제입니다. 루빠기님이 출제해주신 문제는 바로 어떤 것일지 문제 띄워주세요. 다음 중 가장 최근에 방영된 건담 시리즈는? 네, 티비로 방영된 시리즈 중에 가장 최근 시리즈. 가장 최근. 오늘 하트 수고하는 날이라고. <laughs> 아닙니다. 건담을 좋아하시면 풀 수 있어요. 네, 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에 방영된 건담 시리즈 맞춰주시면 됩니다. 긴 거 찍으면 된다고 <laughs> 풍풍이님이. 그럴 수도 있죠. 네, 모를 때는 충분히 좋은 방법이에요. 정답 보여주시죠.
네, 정답은 기동루트전 G건담이었습니다. 짝 잠깐 일반 분들한테는 조금 고난이도의 문제였죠. 한 편씩 설명을 드리자면은 기동전사 제타 건담은 팔십오 년, V건담은 구십삼 년, G건담은 구십사 년 방영작이었어요. 이걸 제가 어떻게 다 아냐고요? 네, 저는 건담 덕후 특집이니까 건담 덕후 아닙니까? 제가 또 저는 알 수 있어요. 틀리신 분들은 덕력을 더욱 증진하시길 바랍니다. 자, 와, 벌써 진짜 빨리 왔다. 벌써 final round 마지막 문제는 재미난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출제자 이미지 보여주세요. Final round 뿅! 네, 출제자는 홍대 꽃미남님 이 보내주신 문제고, 이 장면 건담 덕후라면은 모를 수 없는 장면이죠. 저분이 굉장한 명대사를 날려요. 중간에 삐 처리된 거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 보여주세요. 빈칸에 들어갈 기동전사 건담의 명대사는 무엇일까요? 음, 저기 상당히 명대사예요. 아, 빈칸에 들어갈 명대사는 과연 어떤 것일까? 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장면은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진짜. 마지막 문제예요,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이에요. 아, 많이, 많이들 도전하고 계세요, 지금. 아직, 아직 많이 남으셨어요, 지금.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은 바로 맞은적이었습니다. 맞은적이. 정답 사진 보여주세요. 이게 함장이 출격하라고 했는데 얘가 출격을 거부해요. 그리고 뺨을 두 번을 맞고 두 번이나 때려 아버지한테도 맞은 적이 없는데 이 심금을 긁리는, 어, 심금을 울리는 명대사. 네, 바로 그 대사였습니다. 와, 우승 오늘 오, 많이 하셨네. 훌륭하네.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자분은 이백일 분이고 각 사천구백칠십오 원씩 나눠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한 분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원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원픽에 도전해보세요. 지금부터 원픽 도전자를 받겠습니다. 도전해주세요! 아, 원픽 도전자 한 분한테 몰아줄 수 있어요. 나는 저 정도 금액에 만족할 수 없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마구마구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막 올라가고 있어요. 과연 상금은 얼마이고 원픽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아, 지금부터 원픽 시작합니다. 오, 삼십육 분의 도전자 중, 중에 한 분이 저 금액이라니. 내 눈을 의심했어. 저 금액이면 와, 장난 아니다. 와, 지금 막 돌아가고 있어요. 과연 어떤 분이 원픽이 될 것인지. 저 맨날 내 이름 지나가던데 과연 어떤 분이 어마어마한 상금에 당첨될 것인지. 아, 축하드립니다. 네, 주인공은 선블레도어 <laughs> 네, 십칠만 구천백 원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아쉽게 원픽 탈락하신 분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십 잼이 지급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늘 출제된 건담 퀴즈 당첨자 열 분에게도 십 잼이 지급되고 룰렛을 돌려서 그 열 분 중에 한 분께는 따란! 이 건담 프라모델을 드린다는 거 알고 계시죠? 과연 이 프라모델은 누구에게 돌아갈지 룰렛 다시 들어와 주세요. 자, 여기 숫자들이 있어요. 숫자 번호는 오늘 출제된 문제의 번호를 의미하고 당첨된 번호의 문제 출제자가 아까 그 프라모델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여기 빈칸에 걸리면은 다시 돌리는 거예요. 자, 그럼 빠르게 룰렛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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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십 번! 홍대 꽃미남님 축하드립니다. 홍대 꽃미남님은 퀴즈쇼가 끝나고 제작진이 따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끝났네요. 드디어 끝났네요. 제가 고정을 노리고 특집이지만 고정하고 싶네요. 고정 욕심 아까 리허설 할 때는 안 했는데 고정 욕심 나네. 건담 퀴즈 출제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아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 건담 퀴즈는 끝이 났지만 퍼프픽 신청자 퀴즈 모집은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센스 있고 기발하고 재치 있는 문제 많이 보내주세요. 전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잊지 말고 저녁 여덟 시에요. 여덟 시에 만나요. 안녕.